맞다. 내가 기대를 기대. 이거 일단 월드에 어 잠시 소리 좀 키우고. The simple playing survival and in hard. 이거 나 hard 안 해놨는데. 이, 음, 재미를 느끼라네요. 아무튼. Spawn lucky block. 이런 건 일단 관심 없고. 어, 영어로 쓰이는 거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음, 음, 내가 건축은 또 좋아하지만 lucky block도 내가 좋아하지. 일단 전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 길로 가겠습니다. 내 놈은 내 것이다. 아, 소지품 넣으라는 거구나. 기본 소지품. 자, 그 다음에 내 생각에 이 lucky block 때리면 아이템 나와요. 자, 자, 이게 안에 들어가면 죽어요. 어, 인벤 세이브 아니네? 이런. 뭐야? 아이템이 왜, 아. 이러한 막대기가 왜 나와? 왜 막대기가 나와? 아니, 다 별로 쓸모없는. 자, 초록색 길로 가겠습니다. 내 인생 레전드다. 아니, 여기가 응, 치고 치고 때리기! 아우, 눈사람. 건날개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이거 잃어버리면 왜 별로 안 좋죠. 자자자자자자 와자자자 와자 와자 와자. 이지. 아무튼 그냥 올라갑시다. 잡아 잡아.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불길해. 아, 파쿠르 내가 가장 싫어하는 거다. 어, 아, 소지품. 뭐야, 이거 다 공이네? 어? 잠시만요. 그럼 이거 딱 봐도 파쿠르에서 나 죽으니까? 여기 공이니까. 아, 이거 협동인가? 아, 근데 나 협동할 팀원이 없어서. 아, 나 파쿠 나 패드에서는 겁나 못하는데. 에이, 역시 내가 못한다고 했죠?
아, 여기 눈사람이 나보고 가라고 해놓은 길? 이거 눈사람은 개시야! 원래 이거 내 게임 태그 원래 더 trooper인데 이렇게 누가 바꿔놔가지고. 내 친구 전설의 장미로 저 녀석을 퇴치하겠어. 퇴치하러 왔다. 너. 내 놈을 퇴치하러 왔다. 아, 퇴치하러 왔다. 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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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치 완료. 너무 이지하군. 어리석은 녀석. 감히 나를, 나랑 싸워서 이기려고 하다니. 토너먼트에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이템 다, 템 다 나와, 템 다 나와, 템 다 나와. 이거라도 꺼내놔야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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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저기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와, 힐링. 와! 음, 소고기가 그래도 생겼어요. 소고기가 생겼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이거 깨려면. 저기 왕관의 자리까지 가려면. 저기 여기 자리까지 나도 가고 싶긴 한데, 어, 나 이거 어려움을 원하지 않았는데. 누가 있대! 나 컨트롤 진짜. 오케이, 초록색 길로 갑시다. 새로운 새 출발이에요, 여러분. 나 폭발 막아놓은 거 봐봐. 나 하드로 플레이하기 싫은데. 막대 채찍질! 이걸로 엔더의 유적을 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아, 이거 위험할 때 이거 쓰라고 주는 건가? 내 엔더 진주! 내 거야! 내 거야! 컨트롤을 때릴 거야! 내 거야! 있네. 다른 물건들이 다 불타 없어졌네. 엔더가 필요도 없는 거. 버려두겠지. 파쿠르! 잠시만요, 여러분. We will be right back. 일단은 <laughs> 크리에이티브 모드 제가 바꿨어요. 진짜 못 참겠어. 잡아. 아, 맞다. 일단 저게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뭐 이거? 죽으라고 만든 거? 뭐 이거? 아, 이런 맵, 맵 만드는 사람들의 뇌는 도대체 뭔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 나는. 일단 제가 여기에 떨어뜨리고 간 제 소중한 양털, 어, 뭐야, 이거 여기 있었네? 이대로만 먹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탐스, 야, 그래, 쌓긴 쌓았네. 이걸 쌓은 내가 너무 자랑스러워. 일단 먹고, 이게 왜 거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여기 소고기가 있어.
아니야. 일단 그러면 하늘을 향해 날아가고, 일단 여기 끝에는 딱 봐도 어 무슨 게이트 같은 게 있어요. 아, <laughs> 아? 내가 말했죠? 게이트 같은 거 있다고. Prepare to bed, you may break the glass. 그러니까 딱 봐도 맨날 이런 거에서 싸우게 한다니까? 맨날 싸우게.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템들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이기는구나. 오, 그런 원리구나. 무슨 이상한 소리가 했네. 아무튼 이제 마저 파쿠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파쿠르가 너무 짜증나서 그냥 깼다고 칩시다. 아, 이게 도대체 왜 나와? 이게 도대체 왜 나와? 잠시만요. 설정에 들어가 항상 놔두를 몬스터가 전 싫어요. 소지품 유지. <laughs> 항상 나 즉시 리스폰. 이 운영자로 바꿨다. 나는 평화로움을 바꾸고 싶다. 서바이벌. 자, 이제 양, 이 양털로 길을 이어주는 사기를 좀 쳐보겠습니다. 운영자의 상의를 무시했습니다. 저는. 아니, 맵 개발자의. You should be ashamed of yourself. No. I will not be ashamed of myself. 이따구 맵 만든 사람이 ashamed of himself가 돼야겠지. 이따구로 맵 만든 사람이 우호! 난 아직 살아있지. <laughs> 잠시만요. 엔더진주 좀 쓰고. 우! 우! 에임과 각도를 이용해서! 뭐야, 왜 죽, 아, 엔더진주 너무 많이 사용해서 죽었구나. 신의 기운을 게시받아. 나는 양털 사용하겠다. 설탕 왜 필요해? 칼도 없는데 이게. 야, 이거 끝날 때 건너기를 한번 신나게 놀아보고 엔딩으로 끝마칩시다. 다다다다다단 다다. 응이요? 응이요? 점점점점점 할 게 없어요. 가 아니라 할 거 있어. 여기서 탈출하는 거 하고 건네기로 마지막 엔딩, 찐 엔딩 보기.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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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Lucky one, lucky one. 아, 돼지에게 폭파당했습니다. 그 뜻은 내 친구가 해준 돼지의 어 이게 진짜였단 말이네. 진짜 돼지의 저주였어.
이래서 내 친구가 돼지의 저주 조심하라고 하는 거구나. 아, 진짜 걔 농담인 줄 알았는데 걔도 이거 진짜일 줄 몰랐겠지? 흑요석에 뚫린 게 아니, 제가 알기로는 티엔티 흑요석은 안 터지는데요, 운영자님. 이거 뭐예요? 양털로 구라치신 거예요? 아니, 뭐 돼지가 뭐 이딴 거래. 왜 강화 활밖에 안 줘. 못 잡을 때 강화는 못 잡아. 잠시만요. 응. 응. 와, 무서워. 왜 이렇게 맵을 무섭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엔더진주 좀 <laughs> 가져갈게요. 좀 더 빠른 길을 난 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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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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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아, 근데 양털 원래 막 그 전에 그 럭키블럭 했을 때 막 양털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문제인데 이제는 너무 적게 나와서 문제인데. 아, 아, 진짜 소박하게 이거 가야 돼. 음, 야, 야, 아, 야, 야, 야. 블록 좀 나와라. 블록 좀 나오라고. 블록 좀 나와. 하나 가지고 다 캐버림. 혹시 이걸로 건날개 타고 핵트롤을 하고 싶다. 아, 맞다. 나 엔더진도 있지. 일단 여기서 이렇게 간단한 초보자 점프. 이렇게. 오, 활. 어제 똑같은 거. <gasps> 광, 똑같은 강화인 줄 알았지만. 또 돼지야? 왜요? Why me? 이거 스폰 포인트 이것 좀 만들어줘. 맨날 여기서 사는 거 싫어. 아, 엔더진주 쓰기도 귀찮은데. 똥겜? 아, 좀 이런 걸 내가 여기에 사용할 줄 몰랐겠지. 이런 곳에서 사용할 건 몰랐겠지. 우와! 우와!
잠깐만, 이게 가능해? 아, 뭐야, 벌써 끝? 뭐지? 음, 철코처럼 제가 머리를 호로록 하고 돌렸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무기가 왜? 무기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오케이! 그래도 활 네 개! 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레전드템 나왔다! 죽어! 자, 오늘 진짜 찐엔딩 나왔습니다. 역시 럭키블럭 안 믿고 있었어. 누가 있다고 만들어서 플레이를 해. 어? 누가 있다고 만들어서 플레이를 하냐고. 어? 누가 이런 맵에서 플레이를 해? 말이 됩니까, 제작자님. 호박파이 필요도 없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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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들어. 오, 비, 우리 향해 가. 안녕, 소들아. 난 공간 이동할 수 있어. 올라온 거 이득. 여기서 죽으면 나 진짜 나 뭐, 뭐하는 인간이냐 하고 할 수 있다. 오, 여기 난리 났다. 아, 주민 거래를 하러 왔습니다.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잠시만, 도르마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너 도와줄게. 난 돈을 조금 내고 너는 나는 돈을 많이 내고 너는 나한테 조금 튀네? 튀네? 죽었고 일단 전장기를 거쳤었고 위에 하망은 무서우니까 단단. 아, 여기서 죽으면 나 레전드. 철커. 이놈아! 왜 사람들 공격한 거야? 나 명사수. 하! 잠시만요. 여기 뱀내기로 갈아타야 돼.
오기, 오기만 해봐, 이렇게. 언제 사라져, 이거. 물로 멋지게 낙하. 왜 안 됐을까요? 제가 점프 버튼 안 눌렀기 때문에 이랬을 겁니다. 진짜 나 컨트롤 문제 있다. 아니, 엔더진주 던지기는 내가 못지않게 잘하지. 남 못지않게. 아. 엔더진주! 엔딩 굴리다가. 아, 설마 제기를 내. 하. 그래, 얘기를 용케 왔네. 이럴 때만 럭키 가이야. 차, 아차. 좀비 딘딘 파이트 딘딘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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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왜 공격 안 해? 어! 어! 자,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저게 바로 아무것도, 아, 제 서버가 조금 터져가지고 안 움직였던 거구나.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아니면 제가 그냥 해커거나. 둘 중에 하나다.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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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배고픔. 아, 깍. 아, 마크하고 현실에서 둘 다 쥐가 생겼다. 그 찍찍이 쥐가 아니라 발에 나은 그 쥐. 아, 위로 가고 싶다. 어, 근데 배고프면 일도 안 달아. <laughs> 아, 발이, 발, 다리 진짜로 쥐가 난 것 같다. 음. 자, 이제. 오! 오! 무서워! 오! <laughs> 엔더진주만 난 잘 던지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로 하나 더 던지기. 이게 내 마지막 희망. 어? 성공! 이럴 때만 성공한다고 나는. 자, 그럴 땐 건널기로. 야, 근데 나 몇 번이나 죽은 거야 도대체.
위로 어떻게 올라가? 블록 두 개인데? 블록 두 개인데. 저기 아까 creeper가 멀리 보이던 것 같다. 아! 단단, 단단, 스링, 단단, 파이팅, 띵, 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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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단, 와, 와, 하! 역시 이렇게 어리석은 creeper 녀석 감히 날 쓰러뜨리려고 하다니. 이렇게 해서 블럭이 나올 거야. 엔더 진주? 블럭 안 나오고 엔더 진주가 나오면 더 이득. 쪼기를 향해. 야! 성공! 어렵게 난 맨날 성공을 하지. 내가 이득한 건 아니다. 와, 근데 너무 녹화 끝, 빨리 끝나. 십구 분 오케이 끊어.